끝까지
맹세하면 왜 두려워할까?
이르 몇 절 부르는 거야 지금? 뛰는 내 심장 소리 저들은 듣고 있을까?
뛰는 네 심장 소리 들리지 않을까?
하나도 안 맞아.
네가 틀렸어.
지금 난 딱 들리는 소리엔
여기서? 전기 안 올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My name is 홀동.
How are you?
I'm fine.
Sorry.
Yes. 오늘 먹을 음식은요, 바로 그 뭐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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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뭐 이런 거 샀어. 이거
인가 거기신가 모신기에서
젊은 세대 좋아하는 음식 아니야 이거?
그 크림 로제, 아, 설명하잖아요. 설명하잖아요, 올리님.
뚜뚜루.
크림 로제 파스타 닭갈비인가 모시기인가 그걸 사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간이 돼 있어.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소금을 좀 넣었다는데 먹어봐봐.
그럴 거예요.
일반 면이 아니야. 맛있지?
맛있잖아요.
왜 이래?
몰라요. 안 먹겠습니다.
뭐라고? 크림 뭐?
크림 로제 뭐 닭갈비래.
근데 내가 모르고 여기다가 면을 조금 넣었어. 크림 로제 닭갈비? 왜?
맛있어.
뻥치지 마.
진짜.
젊은 세대들이 먹는 게 뭐가 맛있어.
조금 짜.
응?
그치?
너무 짠데?
면 섞어볼까 지금?
이거 짜잖아. 짜면 김치지.
많이 짠데 좀? 저희가 진짜 짜게 먹거든요?
햇반이랑 김 좀 주세요.
갑자기요? 밥을 먹는다고요?
왜냐면 이게 짜서 내 추림 덩어리인데?
네이트럼?
응.
누나도 나트륨 덩어리잖아.
근데 있잖아, 이거 베트남 식당 냄새나.
약간 그 피시 소스의 그 비린내 나지.
왜 그래?
어떻게 알아? 난 그냥 돈 주고 산 소비자일 뿐인데.
<laughs> 소비자. 이건 맥주랑 먹잖아.
소맥.
아우, 입맛 돌아.
안 돈 적이 있었어 입맛이?
요즘 입맛이 없어.
그래서 그렇게 먹었어?
나 오늘 자몽 주스랑 본죽 4개랑
본죽 내 통이잖아.
그러니까 찹쌀룬이랑
그만 먹어, 그만.
코스트코 감자칩이랑 쫄병 스낵 2개랑 아, 그 정도밖에 입맛이 없어.
진짜 맛있다. 자극적이야.
굉장히.
응. 우리가 이거 왜 맛있는데 이렇게 먹는지 알아요? 짜서요.
진짜 짜네?
밥이랑 비벼 먹어야겠네 이거는. 졸여서 그런가? 근데 이거 졸이는 거 맞잖아.
어.
아, 끓이는 거야. 나 우리 끓였어. 졸이는 게 아니라. 근데 맛있다. 덜 짜게 하면 더 맛있을 텐데.
이건 뭘까?
뭐야? 재밌어 이런 거. 먹다 털 나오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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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닭 털인가?
아니, 닭털이 그렇게 뭉치로 있다고? 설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닭 결일 수도 있어. 살결.
이렇게 살결 이렇게 털처럼 올라와. 이거 털이야 이거.
봐봐. 아, 싫어요?
어? 박혀있어.
잠깐만, 이건 잘 모르겠어. 이 부분 먹어볼게. 아, 근데 이건 털 같은데. 아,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이거 봐봐. 에이, 이건 털이지. 이거 찍어봐.
먹어도 돼?
이거 잠깐 찍어봐. 그냥 궁금할 수도 있잖아. 봐봐. 이거는 쭉쭉 찢어, 이게 살결이고. 아, 보이지? 이거 살결인데 이거는 털이야. 이거 보여, 이거? 이거 봐.
아, 열받네.
근데 우리는 왜 맨날 이렇게 기만을 당하는 거야? 잠깐만, 근데 골라서 먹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여기도 그래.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먹을래, 그냥. 몰라. 너 털 있잖아.
내 털 있는 거랑 얘 털 있는 거랑 다르지 않냐?
아, 좀, 이거 또 있어. 아, 뽑혀.
진짜?
야, 돼지털은 그렇다 치는데 닭털은 좀 아니지 않냐?
아, 구역질 나.
닭털은 원래 제거하지 않냐?
완전 뜨거운 물로 딱 뽑아버리지. 와, 이건 털이야. 이거 모근이 있어. 털이네 이거는.
Oh my God! 소름 돋아.
아, 내리자.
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안녕!
홀리?
My name is 홀동!
말렸더니 그 흰색 솜털 있잖아. 이불에 들어가는 솜.
그 패딩 빵꾸 나왔을 때 <laughs> 나오는 그 털 나왔어요, 여러분.
<laughs>
아, 관계자분 연락 주세요. 이건 좀 오버하지 않나.
닭털 광고. 오리털 광고.
아빠 볶음 진짜 뒤져요, 맛이.
입맛 돌아.
아이, 저거 4팩, 3팩 남았는데 폐기 처분해야겠다. 저 어떻게 먹어, 저걸 보고.
가져가세요. 아, 제발.
진짜 장난 좀 치지 마세요, 진짜.
근데 이런 건 우리 소비자들도 알 권리가 있어요.
그럼요. 죽 좀 가져올까?
남았어? 너 이것만 먹고 끝내 웃겨.
왜?
그냥.
그럼 저녁 해결하러 가면 안 돼요? 채널에서?
안 돼요.
왜요?
카메라 바뀌어야 돼.
왜요? 왜요? 운동 언제 갔다 올 거야?
이거 먹고.
왜 이렇게 운동을 하는지 이유 좀 알려줘봐.
왜 운동 열심히 하냐면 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왜 웃어?
<laughs> 이거 알지? 아, 타노를 아직도 퍼가 기사 아저씨. <laughs>
어제 위키트리에 또 올라왔더라?
그 위키트리 기자가 그냥 본인이 자다가 봤는데 웃겨가지고 올린 거라니까? 1년 전 영상인데.
안 되겠다. 내일은 맛있는 거 찍어야겠다. 자꾸 음식들이 장난들 치니까 영상이 못 나와.
내일 진짜 마음 먹고.
내일은 내가 요리를 해줄게.
오케이. 문제 얘기하지 마. 오케이.
그래서 내일 예쁘게 입고 와.
오케이!
오케이!
가슴 모아도 돼? 뽕.
응? 실리콘 넣어야 되잖아?
어?
아, 그래도 뭐가 좀 있어야 보이잖아.
아니, 나 누드 뽕 보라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clears throat> 밥 다 먹었네. 치우고 후식 먹어야겠다. 딸기 쏙 우유 찹쌀떡이에요.
아, 프라이빗하네? 과대포장이야. 딱 두 개만 들어있어요, 원래 이렇게. 딱. 이거 하나나.
이거 내가 분명 9개 샀는데?
아니야, 원래 두 개만 들어있어.
누구야? <laughs> 아, 에바지. 야, 지금 저것도 이러고 이것도 이러고 나한테 다 왜 이래?
아니, 먹어봐. 별로 맛없어, 먹어봐.
근데 진짜 이거 두 개밖에 안 남냐?
아니, 먹어봐봐.
어머, 개부 들어온 거 봐. 우와,
딸기잼도 들어있다. 봐봐, 딸기잼. 딸기잼.
존맛이에요 여러분 이거. 저 푸른 천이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다. 먹어봤어? 너도 먹었구나. 야, 너는? 너도야? 어이 개. 방송한다고 샀는데 다 처먹었어. 그대로 딱 있어봐.
하지마. 하지마, 진짜 귀 고막 터져.
다시 우해봐. 다시 우해봐.
야, 무표정으로 견디게 해볼래? 봐라.
그래. <clears throat>
좀 멀리서 쏴야지, 근데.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 있겠습니다.
하지 마, 진짜 세다고.
알았어, 알았어. 아, 마이크. 여러분, 모두 2020년 대성하시는 해가 되시고 시청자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이만.